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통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기적이라고 한다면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이제껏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혹은 그와 비슷한 기적이 있다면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을 다시 보게 한 기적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는 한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다시 눈뜨게 했다는 말은 제가 세상이 시작된부터 지금까지 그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도 한 번도 없었죠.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눈먼 사람이 다시 눈을 뜨고 보게 되는 건 역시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뭐예요? 거의 같은 동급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당시 사람들은 살아있다라는 것이 그 사람 속에 있는 속사람이 살아서 빛을 발한다. 영혼이 빛난다. 영혼이 죽으면 빛도 어두워진다. 근데 그 사람이 살아있는 거가 그 빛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아느냐? 어디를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눈을 통해서 그 영혼의 빛이 안에서 바깥으로 나와서 눈을 빛나게 하고 눈이 빛나서 이 세상을 볼 수 있게 한다. 그러니까 살아있다, 영혼이 빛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무엇입니까? 눈이 빛난다. 그래서 볼 수 있다. 저희도 아이들을 보면 어두운 데서 자꾸 책을 읽어요. 그래서 야, 그게 눈에 보이냐? 그러는데 아이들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마치 눈에서 빛이 나와서 어두운 중에도 글을 잘 읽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십 절의 첫 절에 보면 이스라엘 혹은 야곱은 어떻습니까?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이지 않았다. 다른 말로 하면 그 속에 있는 영혼의 빛이 점점 어떻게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두워지고 꺼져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건강한 막 한참 자라는 아이들은 어떻죠? 생명력이 막 풍성해서 눈이 밝다. 나이 들어서 이제 병들어 죽음에 가까운 사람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눈이 어두워진다. 그러니까 눈은 결국 뭡니까? 우리 생명력을 보여주는 모니터링인 겁니다. 우리 아파서 병원 가면 막 입원해서 막 이것저것 꽂으면서 생명의 징후들을 이 어떤 스크린에다가 이렇게 다 보여주죠. 그렇죠? 뭐 맥박, 혈압, 뭐 심장 박동수 이런 스크린으로 보여줍니다. 근데 그런 모니터링, 생명 모니터링이 우리 몸에도 달려 있는데 그게 어디라는 겁니까? 우리 눈. 서로의 한번 <laughs> 눈을 한번 이렇게 잘 보세요. 우리 눈을 봐도 그렇잖아요. 뭔가 피곤해 보이고 누렇고 이러면 너 혹시 어디 아프니? 라고 합니다. 지금 야곱은 병들었고 눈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기뻐하면서 십일 절에 요셉에게 하는 말이 매우 재밌습니다. 십일 절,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하였는데 하나님이 내게 너의 자손, 내 손자들까지도 어떻게 한다고요? 보겠다. 재밌는 표현이에요. 지금 야곱은 어떤 상태죠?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인데 어렸을 때 죽은 줄 알았던 요셉도 지금 이집트에 와서 다시 만났고 또 그의 손자도 만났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이 지금 나는 본다라고 하면서 기뻐하는 것. 사실 여기서 본다라는 거는 무엇을 측정하는 겁니까? 단순히 겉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을 내가 본다. 즉, 이 눈을 통해 무엇을 측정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도 측정하는 겁니다. 속사람의 건강뿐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증거가 뭐냐? 하나님께서 일하신, 주신 선물을 내가 보고 안다라는 것. 특별히 사람의, 사람을 보는 눈, 사람을 어떻게 보는가. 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내 자식이다. 하나님이 은혜로 내 삶에 허락해 주신 사람이다 라고 보는가. 그거가 그 사람의 무엇을 측정하는 그 인디케이터라는 겁니까? 은혜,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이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받았느냐라는 측정인 것입니다.
흥미롭죠? 겉눈은 잘 안 보이는데 속사람의 눈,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눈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알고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인인 야곱은 마지막 자기의 남은 힘을 가지고 어디를 무엇을 하는데 쓰느냐. 자기 아들 요셉과 그의 아들 두 아들에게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는 것에 마지막 힘을 쓰게 됩니다. 그러자 십삼 절에 요셉이 눈이 잘 안 보이는 아버지를 배려하는 것 같아요. 둘째를, 그러니까 지금 서로 제가 요셉이라고 하고 여러분이 이제 야곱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 마주보고 있잖아요. 제 왼손이 여러분의 오른, 오른손 쪽에 있고 제 오른손은 여러분의 왼손입니다. 그래서 아, 둘째, 둘째를 아, 둘째를 자기 오른편에 해서 아버지가 왼손이 얹어지게, 그리고 첫째 므낫세를 자기 왼손으로 해서 아버지 오른팔이 그 첫째 위에 얹어지도록 그렇게 이제 배려를 했습니다. 왜 이게 중요한가? 우리는 이제 손, 숟가락, 손, 숫자를 셀 때 왼손부터 이렇게 셉니다. 왜냐하면 글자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기 때문이죠. 근데 이때 사람들은 반대로 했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셀 때도 어느 손부터 셌을까요? 오른손부터 셌습니다. 밥 먹을 때도 오른손, 그리고 왼손은 약간 이제 그 뒤를 처리할 때 썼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가장 먼저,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은 뭘 상징하냐? 첫 번째, 가장 좋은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축복하는 다시 바꿀 수 없는 이 축복의 순간에 요셉은 무슨 생각을 하는 겁니까? 당연히 오른손으로는 누구를? 첫째인 므낫세를 축복하고 두 번째 손인 왼손으로는 둘째 에브라임을 축복해야 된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이 야곱이, 할아버지 야곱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손을 엇갈려서 축복하기 시작했다 하였습니다. 첫 번째 손인 오른손으로 둘째 에브라임의 손을 얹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인 왼손으로 첫째 므낫세에게 손을 얹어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십칠 절 요셉이 당황하고 불편해하면서 아버님 <laughs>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손을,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아버님 잘 안 보이셔서 그렇죠. 얘가 첫째고 얘가 둘째예요. 그러면서 다시 손을 똑바로 펴주려고 이제 노력을 합니다.
그러자 십구 절에 야곱의 대답이 매우 뜻밖인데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도 안다. 아들아, 나도 안다. 왜 우리가 이제 어르신들 모시다 보면 좀 가끔은 어린아이들 같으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다 이렇게 지도해드려야 됩니다. 근데 그러다가도 문득문득 마치 모든 것을 아시는 지혜자인 것처럼 되게 옳은 말, 진리의 말들을 하시면서 그 다 큰 자녀들을 가르치실 때가 있어요. 지금 요셉의 눈에 보기에 아버지 야곱은 다 늙어서 지금 자기 손자들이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막 이렇게 헤매시는 모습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제대로 해주려고 했는데 야곱은 뜻밖에도 나는 안다 라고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본다라는 뜻이에요. 나도 본다. 나도 보인다. 근데 보인다라는 것이 무엇이 보인다는 건가? 이십 절을 한번 보시면, 그래, 첫째 므낫세도 크게 될 것을 나는 본다. 이 크게 된다는 거는 미래에 어떻게 될 거를 나는 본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보기에는 둘째인 에브라임 동생이 형보다 더 크게 될 것을 나는 또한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셉도 눈이 특출나게 좋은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냐라면은 칠 년 뒤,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들어서 곡식이 넘쳐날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내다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칠 년에는 흉, 아주 심한 흉년이 와서 먹을 것이 없을 거라는 것도 보게 되었어요. 최소 몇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 눈이 있었습니까? 최소한 fourteen years, 십사 년을 내다보는 밝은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거리가 아니라 시대를 앞서 볼 수 있는 예언, 미래의 능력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병들어서 눈이 어두운 야곱은 바로 눈앞에 있는 가까운 것은 보기, 보지 못하지만 지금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건가? 십사 년 정도가 아니라 사백 년 뒤를 볼 수 있는 밝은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사백 년입니까? 사백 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나죠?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크게 번성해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끌고 나오십니다. 출애굽, 그렇죠? 그런데 그 광야로 나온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들어간 사람은 모세가 아니었어요. 누구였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어느 집안, 어느 지파 자손이었냐? 바로 이 에브라임, 에브라임의 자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함께 에브라임 지파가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었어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노래할 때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하고 이스라엘 전체를 부를 때에 또 누구의 이름을 또 부르기도 하냐? 에브라함, 에브라함아 에브라함아 에프라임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 그런가요? 무슨 뜻인가요? 에브라임은 열두 이스라엘이 이루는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지만 그냥 지파가 아니라 무슨 지파라는 겁니까? 대표하는 대표 지파, 중심 지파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스라엘이 북과 남으로 갈라지게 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다스리고 남쪽은 누가 어느 지파가 중심이 돼서 다스립니까? 유다 지파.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 네, 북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고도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에브라임이 이스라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누가 보고 있다는 거예요. 눈이 멀어서 잘 보지 못하는 야곱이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역사를 보고서는 알고 보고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손을 엇갈려서 축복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 죽음에 가까운 노인이고 환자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하나님에게 가까운 선지자이기도 한 것입니다. 선지자 무엇입니까? 미리 보는 사람, 미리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엇갈려서 자식을 축복한 사람이 야곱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누가 그렇게 했죠? 그 아버지 이삭이 오른손으로 둘째인 동생인 야곱을 축복했어. 물론 성경에서는 야곱이 형처럼 털을 가지고 해가지고 아버지를 속였다 했는데 어쩌면 이삭도 알고서 팔을 바꾸어 축복했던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죽음에 가까운 이 사람이 오히려 미래를 보는 선지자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눈은 더 멀리 보고 있다는 매우 흥미로운 아이러니를 발견하게 돼요. 사람이 죽음에 가까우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렇게 막 보이는 걸까요? 모두가 미래를 볼 수 있는 것일까요? 야곱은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지자는 자라는 존재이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십육 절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보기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자라가면서 그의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일어날 일을 보는 능력도 함께 자랐다라는 뜻입니다. 그 증거가 있어요. 야곱이 젊었을 때 다른 아들들보다 어렸던 야곱을 더 사랑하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 한 것이죠? 팔을 엇갈렸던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이십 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그 요셉이 애굽에 먼저 갔고 거기에서 모든 아브라함의 자손 야, 이스라엘이 살 수 있는, 흉년 가운데 살 수 있는 길을 예비해 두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통해 무언가를 보았던 것이 아니었을까? 우리는 그저 아, 자기가 더 사랑한 아내 라헬이 낳은 아들이라고 해서 요셉을 더 사랑했다라고 정도만 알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비추어 보면 어쩌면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보여주셨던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측해 볼 수도 있어. 근데 이십 년 뒤를 볼 수 있었어. 그런데 이제 그의 삶의 마지막에 다다라서 그는 또 다시 다른 아들들보다 지금 요셉과 그의 아들들을 더 축복하고 있습니다. 손을 바꾸어 축복했어요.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 중에서도 둘째를 오른손으로 더 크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한 번만 손을 엇갈려서 마지막에만 엇갈린 게 아니었어요. 그의 삶 내내 엇갈려서 축복을 해왔고 이제는 그저 이십 년 뒤 정도가 아니라 사백 년 뒤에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도 깨닫고 그렇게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바램을 가지고 바꾸어서 한 것이 아니라 확실히 아는 지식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팔을 바꾸어 축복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는 그의 눈은 점점 어두워졌으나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그의 눈은 점점 밝아졌다. 그는 하나님에게 점점 가까이 자라가는 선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신약 성경에 야곱에 대한 증언이 이를 뒷받침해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화면에 한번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손입니다. 그의 손은 자녀의 머리에는 손을 올려서 자녀는 축복해 주었어요. 또 그 손은 어느 머리에 또 올려져 있었습니까? 지팡이 머리에 올려져서 그 손은 무슨 역할을 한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역할이었어요. 근데 그의 인생에서 마지막에 해야 한 일은 자녀를 축복하는 일이었고 그거보다 더 마지막에 한 일은 하나님을 경배한 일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와서 갑자기 한 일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이 우리에게 말해주죠. 그는 평상시부터 이 일을 해왔습니다. 평상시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배하였기에 다른 아들이 아니라 요셉을 오른손으로 축복해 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계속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역사를 보고 그는 첫째가 아닌 둘째에게 자기 오른손을 엇갈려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바라고 기대하는 것 혹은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나도 안다, 나도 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분명히 아는 것으로 그는 손을 바꾸어 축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더불어 가깝게 살아왔고 하나님을 마음을 아는 그 지식이 점점 자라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는 야곱의 죽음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다음 장 사십구 장 삼십삼 절입니다. 우리 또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 발을 침상에 모았다. 편안히 잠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할 일을 다 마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인 것이죠. 그의 손은 어떻게 됐습니까? 살아, 평생 살면서 자녀를 축복하는 손이었는데 그의 손은 항상 엇갈렸어요. 아, 그렇다고 항상 우리는 삐뚤게, 엇갈리게 축복을 해야 됩니다. 그냥 세상의 질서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분명히 알고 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엇갈린 손이라는 것이에요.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이 소통하며 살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엇갈려진 손이 말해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평생 하나님과 가까이 자녀들을 축복하며 부지런히 살아온 삶의 사람의 발은 어떻다는 것입니까? 그 발은 엇갈리지 않고 똑바로 모아진 아주 평안한 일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깝게 친밀하게 동행한 사람의 모습은 바로 엇갈린 손과 모아진 발에 나타나 있습니다. 엇갈린 손이 하나님과 동행을 의미한다면 모아진 발은 자기가 끝까지 동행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편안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평생의 매일매일의 삶이었고 그 매일매일의 삶의 끝인 마지막에 보여지는 것이 엇갈린 손과 모아진 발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일생이자 우리 모두의 마지막 순간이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 이 선지자는 갑자기 죽을 때가 됐다고 눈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야곱의 일생 오늘 마지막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가 평소에 그렇게 해왔던 것입니다. 평상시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까지도 이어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서 그의 발을 가지런히 모아서 침상에 편안하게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로 그의 삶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 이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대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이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